스스로 가자.
아, 저는 저기
녹화가 중단됐다.
A폭 빠졌다. 1문 했나 벌써? 매매해요 그냥.
천천히 싸요.
엔드 간다.
맞다.
나이스. Let's get party. 월. 존나 못한다. 근데 우리 10분밖에 안 돼.
아, 이거 또 찍어야 돼. 나도 10분이에요.
어. 저격박사 대박.
나이스. 저 새끼 근데 계속 들이댄다.
그니까 조절라고 그냥.
와리 있다, 와리 있다. 와리 큰돈.
야, 와리 가자.
큰돈. 아, 오케이.
가자, 가자. 내가 몸빵 칠게. 나 P40이야.
아, 쏘리. 아, 큰돈 이거. 어, 오바.
야,
세 명 따는 거. 숏이랑 머리랑 근돈. 숏이랑 머리랑 근돈. 머리 스나 온다. 쇼전진에 머리 스나.
운동 수학 생기지 않냐? 폭. 아!
아, 타이밍.
어떻게.
조금만
이거 렉 심한가 보네?
아, 끌어치기가 안 돼. 미치겠어.
그래도 좀 잘할 줄 아는 스나가 돼야지.
아니, 그게 아니라 렉이 지금 너무 심해, 이거. 진짜 꼬랐다니까. 아까도 못 걸려.
근데 요새 핵이 존나 맞으니까 그냥 다 의심받는 것 같아.
아, 난 진짜 제대로 하기 귀찮은데, 진짜.
렉이 아무것도 안 되는
존나 귀찮아, 제대로 하는 거.
아, 여러분들 들이대기도 귀찮다고, 이거. 숏대기 해야 되잖아, 씨.
귀엽지 않아. 호점은 라프 하나.
숏 일단.
호점은 라프 하나 있어?
에. 숏 안 돼.
난 뭔 소리냐, 이거. 아, 소리피. 호점은 둘.
아, 뭐야. 아, 숏 앞에. 아! 벌써 in, 벌써 in. 나이스.
존나 걸려. 아.
아, 나 형이 계속 롱 열고 있는 줄 알았어. 아.
설치당했어? 삐 같다, 얘네.
이거 하나.
삐 같다.
삐꾸, 삐꾸, 삐꾸 하나. 라이플, 라이플, 라스, 라스 삐꾸. 일기 앞에. 일기, 전난 아래, 전난 아래.
얘네라.
좀 애매해, 위치가. 일기, 일기 앞에. 두 대, 일기, 일기.
바라바라바라바. 전진하자.
아, 나 하고 싶은.
이제 빠져요. 고고고.
기억자 반피.
라이플 다운. 홀 몇 명?
몰라. 안 보여. 내가 안 보였어.
아, 2층 갈게, 나.
2층 1미 낙하.
야, 삐다, 삐다, 삐다.
아, 개끄폭. 아, 타이밍 이거 봐. 2층을 안 봤어, 아무도.
삐끗 사운드.
아, 오바야, 이거. 중통이랑.
중통 하나, 중통 하나.
몰라. 아, 안 보였어. 아. 아, 스나야?
일기, 일기, 일기. 야, 우리였냐?
중통, 중통. 중통 빨리 백업, 빨리 백업. 다운. 나이스. 아, 나, 너무 어이없이 죽어, 자꾸, 이거 봐.
진짜 짜증나네, 진짜. 확 깜빡
A 라이플 전진 3명씩이나 갈 필요 없는데. 2명이면 충분해요.
형 만나. 어,
라이플 하나 다운.
완벽하라, 완벽하라.
뛰나?
오른대로 빠졌어, 내가. 잡아, 잡아, 잡아왔어. 아, 낙하도 다운이네.
스나야?
조져. 삐끗한 것 같아. 아니야, 아니야, 뚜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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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껑. 존나 뽀해, 씨발.
왜?
<laughs> 존나 뽀해, 미친.
아, 근데 진짜 렉 너무 심하다.
뭐 어디서 때렸길래 뽀해래? <laughs>
아니, 그냥
60에서 60, 65에서 70밖에 안 가.
뭐? 65 FPS 난다고?
저는 제가 컴퓨터가 안
존나 그럼 화면 개밀리는데? 내가 지금 70에서 75 왔다 갔다 해. 내가 유튜브도 이 정도 봤어. 야, 롱전면 라플.
계속 하고 있는
야, 이 새끼 긁어, 미친년이.
쇼딘 있어요, 없어요? 나는 쇼딘 있는 것 같은데?
야, 스나 반피, 스나 반피. 스나 있는 것 같아.
A 백업 한 명 와요, A 백업 한 명 와요.
머리 다운. 오케이. 머리 반피. 머리 반피. 머리 스나 반피. 머리 스나 반피.
도는 것만 쨘다, 난 절대로.
아,
아, 나 세븐 긁어 깨져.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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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쓸땅. 바로 긁어.
스난 어디야? 스난 어디야?
스나, 스나, 머리 둘, 머리 둘, 머리 둘, 머리 둘.
아, 왜 내가 애들 맞아? 아, 나 이럴 줄 알았어, 진짜.
어, 나도 이럴 줄 알았어. 몇 번 다 그냥.
아, 근데 너무, 아, 우리 팀이 뭔가 애매했어, 내가. 아, 내가 먼저 갈걸, 그냥.
아니야,
아니야, 원래 포니들은 블랙홀 나가면 긁고, 쓸땅 먹냐.
아니, 서든이 우리 안 좋아. 내가
야, 투시 보자, 그냥. 어, 장가랑. 장가, 장가, 장가. 돌아왔다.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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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,
어,
아, 씨발, 이거 봐. 패스.
패스.
패스 하나.
패스 초계피, 패스 초계피.
삐꾸스나.
아, 어,
삐꾸스나 다운.
오, 씨발, 나 핑 봐, 갑자기.
화면 개 밀렸어, 갑자기.
어디야?
쇼딘이랑 쓸강, 쇼딘 쓸강, 쓸강 1문으로.
1만이야.
1문으로 머리, 머리랑 1문, 머리랑 1문. 1문 개필 거야. 1문이 개필걸.
아, 나 갑자기 몇 쫄아졌어.
알았어, 알았어. 조용히, 조용히, 조용히 해, 이거. 세이브요. 낚시 조심. 없네. 나이스. 아, 얘가 개피였어. 얘가 개피였어.
얘 개피야?
아, 얘, 맞아. 얘가 개피야. 얘가 패스하네.
3mm 아니야? 아, 1mm 아니야?
나이스!
야, 니 1m는 처음 본다, 씨발.
나도 처음 땄어, 이거.
아,
진짜
<laughs> 처음 땄어.
처음
<laughs> 스테프 형 태어나서 처음 땄어? <laughs> 아까 라플 동상 보니까 근데 1mm 따던데 라이플로? 그거 보고.
아, 근데
1mm는 좀 오바다, 근데.
아, 근데 저거 가끔 딸 때 있어, 저게 은근히. 필 받으면 따.
치고 들어가면
어,
야, 저거 어떻게 따?
나도 따본 적 있는데.
오바다. 아, 진짜. 아, 나 프레임 개 내려가.
아니,
씨발. 나 아까 수요일 화면 멈췄었어. 한 2초 동안. 아. 또 패스 시켜, 그냥.
아, 패스 시키라고요?
호전면 라플. 쇼리 한다, 쇼리 한다.
패스, 개피. 쇼딘 필 다운. 개피 다운.
어, 홀 머리 다운.
패스 없어요.
홀 할걸? 야, 홀 질러보자, 홀 질러보자. 고고고.
대각 째고 있을걸, 근데?
없다, 없다, 없다.
내가 격자 째줄게.
포드 쓰나.
반피, 반피. 반피, 반피, 반피 이상.
아, 폭! 아! 나 필.
아, 뭐야. 아, 화면 밀려, 화면 밀려. 아, 씨발.
몇 명? 하나밖에 없어요? 왜? 아, 씨, 아, 나 뭐하냐?
빨리 못 봐. 2층 하나.
아, 근데 이거 굳이 막 이렇게 지를 필요 없어. 이거만 막으면 끝나는 건데. 뭐 이렇게 질러. 아직 이긴 게 아닌데.
나 개끝에 있었다 했어.
우리 지금 막 하는 것도 아니고 프랩션인데 왜 이래.
다른 거 다 먹어. 일기다. 일기.
여봐.
없어.
다.
제 박스야, 갑자기.
그냥 막어. 그냥 막어.
어?
아, 이 러시아 떴어, 진짜. 짜증나. 너 방금 진짜 동영상 보면 알 거야.
너 아예 에임 돌아가지 않았어, 임마.
아, 그러니까 우리 하면선 그렇죠.
턱 끌어치기 해주고 딱 때렸는데,
증거 없음.
역시.
잘 봐, 타고.
아, 또 2층 없네. 내가 2층 볼게요, 그냥.
샷폭 하나.
아니야, 내가 방금
아, 오케이.
탈까, 탈까.
그냥 빼봐요, 그냥.
호정은 클.
삐거나. 아, 삐거나. 아, 나 피.
2층 왔다. 아, 2층도 왔어. 이거 봐. 아, 나 이거. 아, 짜증나. 개말려, 이러니까.
아, 내가 지금? 난 뭐.
아, 2층 올 것 같았는데. 아, 스테픈이 너무 다급해가지고, <laughs> 씨발. 살려주려다가.
아니, 안 하네.
활동한다.
아, 진짜.
자, 몰라.
오바야, 이거.
버스, 슈퍼스 걱정해.
이거 봐, 매치잖아, 벌써.
에이스나?
아.
블랙형이 못 찍어. 어디?
내가 2층 벗게 나오면서 2층 벗게 내가.
2층에 찍으면 끝이에요, 거의.
나 피부라.
폭 아껴? 폭 아껴? 쇼진 다운. 폭 아껴?
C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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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병신들이 숏으로 와.